하남시가 운영하는 여섯 곳의 물놀이장이 오는 이십이일부터 일제히 운영을 시작합니다. 이용 관련 필요한 정보와 물놀이장 에티켓 등에 대해 하남시 관계자로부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오용석 기자입니다.
네, 하남시 공원녹지과의 김광훈 공원운영팀장 자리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선 올, 올여름 그 물놀이장 개장이 곧 다가왔는데 언제까지 또 운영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간단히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저희 하남시 물놀이장은 유월 이십이일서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운영이 되고요.
네.
어, 유월은 특별 운영 기간이라서 주말만 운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운영 시간은 아침 열 시서부터 어, 저녁 여섯 시까지 운영이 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이 하남시에는 모두 여섯 곳에 이제 물놀이장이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 미사호수공원 물놀이장만 예약제로 운영이 된다고 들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이- 그 사정이 따로 있습니까?
예, 저희 그 미사호수공원 물놀이장 같은 경우는 미사지구 중심가에 있고, 그리고 미사 그 호수공원에는 유일하게 유아 물놀이장이 또 추가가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좀, 어, 오-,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저희가 부득이하게 작년서부터 인터넷 예약제를 운영했고, 어, 주민들의 호응이 좋아서 올해도 인터넷 예약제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네. 음. 네. 네. 음.
예. 작년 기준으로 팔만 구천여 명의 하남시 주민들이 이용해 주셨고요.
네.
예, 올해도 많이 그 무더위가 예상되기 때문에 그 이상의 주민들이 찾아오시지 않을까 저희가 예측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와 같이 이제 많은 시민들이 동시에 같이 이제 물놀이를 즐기려면 어, 서로가 지켜줘야 될 에티켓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물놀이장이니까 그 수영복, 수영모, 아쿠아슈즈 착용이 필수적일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음식물 반입이 금지가 되고요.
네.
애완동물 출입도 금지가 됩니다.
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어린아이들이 이제 기저귀를 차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안에 들어가시기 전에는 방수용 기저귀로 꼭 교체 착용을 하셔야 될 사항입니다.
네. 아, 네.
예.
음, 네. 그렇게 이제 함께 지켜야 할 에티켓을 신경 썼음에도 불구하고 예기치 못한 일이 좀 벌어져서 물놀이장 운영이 갑자기 중단되는 그런 일이 지난해도 있었다면서요?
예, 예. 예, 예, 예. 작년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어린이들이 이제 뭐 대소변이라든지 뭐 구토 증상이 있어가지고 수질이 오염된 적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물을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다 방류를 해야 됩니다.
네. 음. 네. 네.
그럴 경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폐장이 되는 거죠.
음. 네. 관련해서 이 안전요원 배치나 앞서 말씀해 주신 수질 관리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예, 저희, 어, 미사 호수공원 같은 경우는 안전관리자가 네 명이 배치가 될 예정이고요.
네.
다른 곳은 두 명씩 배치가 되고요.
네.
그리고 수질 관리는 이제 저희가 그 하루에 한 번 자체 수질 검사를 측정하고요.
네. 네.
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저기 외부 기관에서 예, 수질 측정을 또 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당일 쓴 물은 어, 저희가 이제 운영이 끝나고 나서 다 방류를 시키고 다음날 아침에 새로운 물로 채워넣기 때문에 수질만큼은 저희가 최고로 예, 유지할 계획입니다.
음. 네. 음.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다른 무엇보다도 이 안전한 물놀이를 위해서 앞으로도 꾸준한 관리 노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